다 이렇게 펼쳐보거든요.
네.
운명의 수레바퀴가 떴어요.
네네네.
힐링이 필요할 때 이렇게
오.
또 공간 정화용으로도 좀 사용하는 싱잉볼입니다. 이제 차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같이 힐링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은가.
네.
타로와 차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네, 그래서 음과양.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구 합정동에서 타로 상담도 하면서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음과양 카페 공방 운영자 김한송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음과양 뜻이 어떤 거예요?
음과양은 차와 타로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차의 물의 속성인 음의 에너지와 그리고 타로 상담의 따뜻한 그런 양의 에너지가 서로 어우러져서 큰 시너지를 낸다는 뜻입니다.
이게 타로랑 차를 같이 하는 공간이잖아요.
네네.
어떻게 이렇게 이런 공간을 준비하시게 되셨어요?
원래는 타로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소통하는 공간을 운영하려고 했었는데 우연하게 차를 만나게 되면서 타로 상담으로 힐링도 하면서 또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몸과 마음도 같이 이완시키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차가 갖고 있는 어떤 위로나 위안을 주는 힘과 타로가 또 갖고 있는 위로, 이걸 또 같이 결합하게 된 거군요.
네.
원래 타로를 하셨나요?
사실 타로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었고요. 저는 음악 전공자여서 음악 활동을 <laughs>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타로도 사실 우연하게 <laughs> 네, 뭔가 운명처럼 만나게 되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게 된 거군요.
네.
어떻게 하시다가 이곳 합정동으로 자리 잡게 되셨어요?
일단 제가 합정동 주민이기도 하고요. 또 여기 양 옆으로 망원동이랑 홍대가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데 언제든지 지나가시다가 들리셔서 좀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곳에 차리게 되었습니다.
음, 사장님은 그럼 어떻게 하시다가 차에 입문하시게 되신 거예요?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창궐하던 시기에 제가 굉장히 번아웃이 심하게 왔었어요.
음,
근데 그러던 와중에 우연하게 이제 인터넷에서 제주도 금선다원에서 판매하는 빙도노치 고수차랑 고수숙차를 알게 된 거예요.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주문을 해서 마셔봤는데 일단 맛과 향은 두말할 것도 없고 손발이 너무 따뜻해지면서 마음이 이렇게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 번아웃이 좀 해소가 됐던 것이 가장 커서 제주도 금선다원에 바로 내려가서 특약점 계약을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사장님이 생각하는 차의 매력은 어떤 건가요?
언제 어디서든 진짜 계속 생각나는 게 차인 것 같고, 그리고 이동할 때도 소량으로 좀 챙겨서 가지고 다니긴 하는데 좀 못 먹을 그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정말 막 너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매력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다른 매력은 이제 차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좀 같이 힐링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평소에 그러면은 어떤 차를 주로 드세요?
컨디션이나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좀 다양한 차들을 마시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제가 좋아하는 차를 꼽자면 빙도노체 19년 <laughs> 네, 고수차이거든요.
아,
일단 저는 생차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냥 그 생 있는 그대로의 맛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를 한 모금 마시면 이제 입안에서 좀 꿀향이라던가 난향, 좀 달콤한 향이 이렇게 퍼지면서 생차 매니아입니다.
음, 그 공간을 운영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네. 차를 처음 접하시는 손님이 계셨는데 이제 1시간 동안 제가 이렇게 우려드렸어요.
음,
근데 언제까지 마셔야 되냐고 <laughs> 여기 화장실 폭발하겠다고 <laughs> 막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게 저는 가장 <laughs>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네.
판매하는 제품들이고요.
음,
주 메뉴이 이제 빙도노체, 이렇게 고수차와 고수숙차가 있습니다.
메인 메뉴가 프리미엄 빙도노체 고수차잖아요.
네. 네. 중국 운남성 해발 1800에서 2000m 이상의 원시 자연적인 환경과 또 토양이 가장 비옥한 차산지의 차이고요. 또 중국 정부에서 맹고 대엽종을 우량 품종으로 지정하였는데 빙도노체 고수차가 맹고 대엽종 품종이거든요. 차의 본질의 맛을 있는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차고요. 또 숙성 속도가 다른 차들보다 굉장히 빠르고 또 향과 맛이 일품이어서 소장 가치가 아주 높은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이제 타로 카드도 있고요. 오라클 카드라고 있는데 이 오라클 카드는 타로 상담 후에 추가로 조언점이나 메시지들을 제가 이제 전달해 드릴 때 사용하는 카드들입니다.
네. 아, 그걸 오라클 카드라고 하는군요.
네. 근데 주 메뉴 카드는 <laughs> 이제 저기 있습니다.
아, 저기서 하는 거고.
네.
그렇게 이제 타로도 즐기면서 보이차도 이제 같이 마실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여기 오늘 준비해 주신 차는 어떤 차예요?
빙도노체가 17년도 빙도노체 고수 숙차입니다.
아, 빙도노체.
네, 나무 수령 500년 이상 된 거고요.
아, 이렇게 이제 옆에서 차도 이렇게 우려주시면서 타로 하기 전에 이제 긴장을 풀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아,
이렇게 물 따를 때 소리 나잖아요.
네.
이 소리를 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오시는 분들이.
그럼 요렇게 이제 찻잔에 데워서 내어주시는 거군요.
네, 차가 이제 우려지는 동안에 이제 타로 상담을 하거든요.
네. 아,
근데 타로를 할 때 저는 이제 오시는 손님 분들에 따라서 조금 사용하는 카드가 달라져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카드를 다 이렇게 펼쳐보거든요.
아,
어떤 걸 쓰면 좋을지를 보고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인간관계, 그리고 직업, 연애운, 학업운 등등 내가 현재 생각했을 때 가장 힘든 부분, 이것이 과연 잘 될 것인가 에 관련된 상담도 많고요.
네. 구체적인 답이라 될 수는 없겠지만은, 뭔가 답답했던 마음들 좀 위안이 되고 좀 위로되는 그런 기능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음. 아, 향이 벌써 올라오네요.
네, 진하죠.
네. 음. 요런 차를 이제 마시면서 대박인데요?
네. <laughs> 궁금하신 거 편안하게.
아, 다루 유튜브가 이제 시작한 지가 한 2달 조금 안 됐는데, 앞으로 이제 다루 유튜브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이런 것들이 고민입니다.
네. 네, 한번 볼게요.
네네.
일단 이 세 장을 뽑아보실 건데요.
네. 아, 네네네.
잘 될 거라는 그 믿음으로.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요게 딱 걸렸네요. 요거랑, 네.
네.
요게 딱 걸렸습니다, 또.
네.
요걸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볼게요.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일단은 운명의 수레바퀴가 떴어요.
네네네. 네네네.
다른 유튜버가 일단 많은 사람들한테 좀 이목을 끌고요. 알려질 거다. 네, 그리고 운이 들어오셨네요.
음, 아, 운이 지금 들어왔나요?
다루 유튜브가. 네, 그리고 그 운이 굉장히 빠르게
아, 진짜. <laughs> 아, 말이 두 마리나 있네요. 네.
뭔가 진행이 될 거다. 네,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아, 네네네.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결과물을 갖게 되신다.
네. 아, 아, 이 타로가 정말로 실현이 될 수 있게 또 열심히 움직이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그쵸.
네.
그리고 또 차 관련된 영상을 촬영하시잖아요.
네.
딱 이렇게 물카드가 떴네요.
아, 오, King of Cups라고 이제 이게 밑에 적혀.
신기하게. 네. 네, 요거는 이제 물의 왕인데요. 컵의 왕이라 보시면 돼요.
아, 네네. 음,
컵 굉장히 차랑 너무 잘 맞는 카드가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신기해요.
아, 아, 이게 진짜 신기하네.
<laughs>
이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요. 다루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좋은 메시지, 좀 긍정의 메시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생각하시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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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험생들이 이제 시험을 쳤기 때문에 그 수험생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요거를 이제 뽑아봤습니다.
오.
지금 하는 일을 끝맺으세요. 다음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완성하세요라는 카드예요. 오늘 수능 날인데 정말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던 그런 것들을 완성하는 날이잖아요.
네네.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고요. 그리고 수험생뿐만 아니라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렇게 완성하시면 된다.
이번 일을 이제 끝맺음으로써 또 다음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 하시는 일이나 인간관계 여러 가지 면에서 뭔가 내가 완성해야 할 일들은 지체하지 마시고, 예.
아, 네.
보이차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
와, 보이차가 이런 맛이구나 라는 거를 처음 경험하시고 또 오시는 분들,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소량으로 또 구매를 하셔서 또 마시는 차 생활을 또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아, 네네네.
네.
아, 결국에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시잖아요.
네, 네.
상담을 해주시면서 뭐 긍정적으로 바뀌었다거나.
많은 분들이 이제 타로를 상담을 하시고 피드백을 많이 주시는 편이에요. 제일 인상 깊었던 건 이제 우울증이 좀 심하셨던 분이 조금 회복이 되셨다라는 그런 피드백도 있었고, 또 이직을 고민하셨던 분도 타로 이제 리딩대로 무언가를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거대로 뭔가 진행이 됐다라던가, 연애운도 좋은 인연을 만난다거나 등등, 그런 피드백을 주실 때 굉장히 저는 보람을 느낍니다.
아, 네네. 아, 음, 음. 사실 이게 저도 방금 뭐 다른 유튜버를 좋은 피드백을 받았지만 뭐 이것 때문에 뭐라기보다는 사장님께서 직접 복잡한 생각들이나 이런 거를 정리해 주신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네.
오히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복잡한 이 마음이 정리가 되면서 그 일을 좀 잘 해결할 수 있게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방금.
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차를 마시면서 또 마음이 <laughs> 많이 풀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음,
차와 이 타로의 만남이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네.
네. 또 제가 대금 전공자이고요. 또 대금 연주자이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대금 클래스도 같이 하면서 차도 마시고 상담도 하고 있습니다.
와. 완전 복합 문화 공간이네요.
네, 또 제가 그러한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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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실제로 사장님께서 연주하실 때 쓰는 대금이군요.
네. 네. 국악이랑 차가 조합이 또 좋은 것 같거든요.
음,
일단은 이 대금이란 악기가 대나무잖아요.
네네.
네, 들었을 때 굉장히 마음이 또 차분해지거든요. 그래서 차랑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 <laughs> 악기입니다.
아, 와,
요거는 산조라는 악기거든요.
네.
또 다르게 느껴지실 텐데 여기까지만 <laughs> 할게요.
아,
네, 요거는 이제 초등학생들도 많이 학교에서 하는 건데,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복합 문화 공간이네요. 대금까지 너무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